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취임 삼 주년을 맞은 문재인 대통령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 위기를 극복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특히 지역 경제에 더 큰 타격이 우려된다며 이번 기회에 열악한 지역의 산업 구조를 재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계상 기자입니다.
네, 지금 문재인 대통령께서 입장하고
취임 삼 주년 특별연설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경제 위기 극복과 고용 안정을 강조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세계 속의 대한민국을
코로나십구가 세계 경제를 전례 없는 위기로 몰아넣은 상황에서 국민의 삶과 일자리를 지키는 일을 최우선 과제로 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위기 극복의 디엔에이를 가진 우리 국민을 믿습니다. 정부는 국민과 함께 경제 위기 극복에서도 세계의 모범이 되겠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 위기가 여건이 열악한 지역 경제에 더 큰 타격을 준다는 점에 공감한다며 문 대통령은 지역 사업으로 분류돼 있는 사회 기반 시설 확충과 예타 면제 사업 등을 시기를 앞당겨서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주 첨단산단과 빛그린 산단, 광양산단과 여수산단 등을 대개조하는 사업도 차질 없이 추진해서 지역 경제 혁신과 고용 안정의 거점으로 만들겠다고 역설했습니다.
공단 전체를 스마트화하는 어, 그런 사업들을 해나가면 어, 지역경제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도 큰 도움이 되고 그 과정에 지역 일자리도 많이 만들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문 대통령은 감염병 전문 병원과 전문 인력을 확충하고 지역 공공보건의료 체계를 구축해서 중앙뿐만 아니라 지역의 부족한 의료 역량을 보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을 견디고 계신 현실은 매우 엄중합니다. 각자 도생 사업도.
코로나십구로 인한 위기 상황 속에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격차가 심화될 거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문재인 정부가 남은 임기 이 년 동안 효과적인 처방과 의미 있는 성과를 내주길 광주 전남 지역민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계상입니다.
전남 농어촌 지역의 인구 절벽은 현안을 넘어 대책 마련이 절박한 상황입니다. 농어촌 지역 국회의원들은 정부의 특단의 대책과 일자리 창출의 필요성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박민주 기자입니다.
고흥군의 고령화율은 사십 퍼센트, 전국적인 인구 소멸 위험 지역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 같은 상황은 전남 농어촌 지역 대부분이 직면한 현실입니다. 여수엠비씨 초청 토론회에 참석한 김승남 당선인도 지역 현안으로 인구 소멸 문제를 짚었습니다. 줄어드는 농어촌 인구는 소득, 일자리와 연관성이 높다며 정부 차원의 대책과 지원을 촉구했습니다.
농어촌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 이런 그 특별법을 만들어서 재정적 뒷받침을 해야 된다.
농어민 지원뿐만 아니라 지역으로 돌아오는 귀농귀촌의 제이의 인생을 지원하는 모델의 필요성도 지적됐습니다.
중장기적인 일자리 창출을 위해 농어촌 지역의 관광산업과 투자를 이끌어내는 정책 마련도 강조됐습니다.
정부가 조금만 우리 관광자원을 이용해서 투자를 하면은 어, 우리 농어촌도 새로운 이 관광산업이라는 새로운 어떤 그 산업을 일으켜서 어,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지역의 경쟁력이 국가 발전의 원동력으로 새롭게 인식되고 있는 현 시점. 제이십일 대 국회에서 농어촌 지역을 위한 정책 실현이 관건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민주입니다.
전남 지역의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일 인 가구 비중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팔 년 말 기준 전남 지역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일 인 가구는 십만 사천여 가구로 전국에서 가장 높은 비중인 총 가구 대비 십사 퍼센트에 이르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 오는 이천사십칠 년 전남의 전체 가구 가운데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일 인 가구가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사 퍼센트를 넘어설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전남의 벼 재배 면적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전남에서 이루어지는 벼 재배는 이천십육 년 십육만 육천 헥타르, 이천십팔 년 십오만 사천구백 헥타르, 올해 십오만 사천 헥타르로 꾸준히 면적이 줄고 있으며 생산량도 이천십육 년 팔십사만 육천여 톤에서 지난해 칠십이만 오천여 톤까지 줄었습니다. 반면 이천오 년 십 아르를 농사지을 때 오십팔만 팔천 원이 들던 생산비는 지난해 칠십육만 삼천 원까지 상승해 생산비 절감을 위한 대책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일 인 미디어 전성시대 전남의 숨겨진 매력들이 유튜브를 통해 입소문을 타고 있습니다. 먹거리와 볼거리를 찾아 즐기는 지역의 크리에이터들이 홍보대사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양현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십구만 명과 호흡하는 유튜버 서른여덟 살 박세민 씨. 방송 주제는 음식과 맛집입니다. 전국 팔도의 제철 음식과 특산물을 찾아다니는 와중에도 흑산 홍어, 여수 새조개, 무안 낙지, 목포 민어 소개도 빠지지 않습니다.
저한테 이제 홍보품이라고 별명 붙여주셨어요.
지역의 맛을 제대로 알리는 게 방송의 이유입니다.
부모님이 농사 지으시는 분들이고 오래 전부터 농사 지으신 분들인데 가서 직접 일 도와드린 거 말고는 제가 도움 드릴 게 없었어요. 이 기회를 통해서 진짜 제가 출연해가지고 그 농사 짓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저는 진짜.
영암에 사는 이상훈 씨는 유튜브 이십팔만 구독 채널 운영자. 농사와 과일 수확, 마당 장작불 요리 등 농촌의 평범한 일상을 무대로 시청자들과 만나고 있고, 목공 분야 인기 유튜버 라연수 씨는 월출산에 반해 아예 도시 생활을 접고 영암으로 귀촌했습니다. 수십 년 된 집을 손수 개조하고 꾸려가는 시골 생활을 공개하며 목공 기술과 귀촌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내려왔을 땐 여기에서 살아보는 게 목적이었지만 지금은 영암 이곳을 어떻게 조금 더 변화를 시킬까.
전남에서 살아가는 유튜버들이 각자의 시각으로 시시콜콜한 일상을 공개하고 소통하며 지역 알리기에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양혜승입니다.
지역 영세 사업장의 경영 안정과 노동자의 고용 유지를 위해 지자체의 재정 지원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여수시의회 주종섭 의원은 최근 임시회 본회의 십 분 발언을 통해 코로나 사태의 여파로 여수 지역의 고용보험 가입 사업장이 석 달 만에 천삼백여 곳이나 감소했고 특히 영세 사업장이 큰 경제적 어려움에 처해 있다고 밝혔습니다. 주 의원은 이와 관련해 여수시도 전주시와 같이 해고 없는 도시를 선언하고 소규모 사업장에 대한 고용보험료 지원과 지역 상생기금 조성 등을 통해 사회 안전망을 견고하게 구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남 지역 이십일 대 국회의원 당선인들의 교육 공약이 전남의 상황을 외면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전남교육연구정보원이 전남 열 개 선거구 당선인들의 교육 공약을 분석한 결과 전남의 대입 수험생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시 전형에 기대는 상황에서 정부의 정시 확대 방침과 관련한 대입제도 개선 공약은 전혀 없었습니다. 또 교육 환경 개선과 교육 복지에 대한 관심은 있었지만 민주시민교육과 교육자치, 지방분권 등에는 상대적으로 관심이 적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휴관에 들어갔던 순천만 생태문화교육원과 생태인문도서관이 운영을 재개합니다. 교육원과 도서관은 단계적 개방을 결정한 전라남도 교육청의 정책에 따라 체온 측정과 명부 작성 등 출입 관리를 강화하면서 정상 운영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도서관은 시민들에게 마스크 착용과 한자리 띄어앉기, 짧은 시간 동안 머물기 등에 협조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보건당국이 아동들의 감염병 예방을 위해 적기 예방접종을 당부했습니다. 광양시 보건소는 학교별 등교를 앞두고 수두와 유행성 이하선염의 집단 발생 우려가 커지고 있다며 이와 관련해 만 십이 세 이하 아동들을 대상으로 십여 종의 백신을 무료로 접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보건소는 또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보건지소와 위탁기관에서 예방접종을 실시하고 방문 시 안전수칙 준수 여부도 확인할 예정입니다. 해남 지진의 정밀조사가 진행 중인 가운데 지진 발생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구일 오전 한 시 오십칠 분쯤 해남군 서북서쪽 이십일 킬로미터 지역에서 규모 이 점 이의 지진이 발생하는 등 지난달 이십육일 이후 지진이 칠십사 차례 늘었습니다.